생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수업 시간에 알다시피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요거 세 가지를 그려달라고 했었던 거를 이제 상기시키면서 간단하게 부분에 대해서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혹시 덜 채운 친구는 멈추고 아, 이렇게 했었구나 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바로 본격적으로 진도를 나가볼게요. 그래서 빅뱅 우주론의 확립 과정에서 보시면 이거는 따로 수업 시간 설명을 하지는 않았지만 빅뱅 우주론은 이 아인슈타인과 르메트르 프리드만이 우주는 정지해 있다 또는 우주는 팽창하였다라는 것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실제로는 둘 중에서 분명히 누군가가 싸웠으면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이기려 그러면 항상 과학자들이 중요한 건 증거를 가져와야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우주 팽창의 증거를 관측한 게 허블의 외부 은하를 관측을 하면서 우주는 팽창한다는 증거를 관측을 했어요. 하지만 둘 다 팽창한다는 것까지는 우리가 똑같았었는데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도 대립을 합니다. 빅뱅 우주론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배우겠지만 한 점에서 폭발을 해서 이제 계속 팽창한다는 이론이고, 정상 우주론 같은 경우에는 빈 공간에서 물질이 생성된다는 이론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두 가지의 이론을 중에서 빅뱅 우주론이 실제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관측되는데 이 증거는 질량비와 우주 배경 복사의 관측으로 이렇게 정립되는 과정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빅뱅 우주론에서 랑 정상 우주론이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이제 빅뱅 우주론의 어떤 과정으로 이 현재 우주 원자가 만들어져 있는지 이 원자의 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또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빅뱅 우주론과 이제 정상 우주론의 공통점은 우주는 팽창한다. 이 팽창이 공통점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둘 중에 싸웠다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빅뱅에 대한 이미지를 한번 생각하면 아마 요분들이 떠오를 거야. 올해는 뭐 노래도 냈지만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이 빅뱅은 말 그래도 이름처럼 망했다라는 것을 많이 나왔습니다. 이 이름처럼 망했다는 뜻이 뭐냐면 이 빅뱅이라는 그룹은 뜻이 실제로는 이 빅뱅이 대폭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폭발이라는 건 그만큼 그 이름처럼 망했다는 걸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그랬지만 이름처럼 망했다는 선생님이 표현하기 위해서 요 PPT를 준비를 했어요. 펑 하고 터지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빅뱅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아까 선생님이 잠깐 언급한 것처럼 이 우주에 팽창한다는 걸로 이제 주장을 했는데 그 두 주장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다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말 그대로 하나의 대폭발 했다고 했으니까 엄청나게 폭발하려면 당연히 이 온도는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온도는 높아져야 될 거고요. 밀도도 매우 매우 높은 한 점에서 폭발을 하면서 팽창하고 있다는 우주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고, 그래서 매우 초월적으로 뜨겁다 해서 초고온이고요. 매우 초월적으로 밀도가 크다 해서 초고밀도에서 일어났다는 우주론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상의 모형이에요. 실제로 우주가 이 네모나다는 뜻이 아니고 하나의 모형을 선생님 들고 왔어요. 모식도를. 얘는 온도가 한 점에서 폭발이 일어났다. 여러분도 수류탄 같은 걸 폭발한 뒤에 계속 온도가 그걸 유지하는 게 아니고 온도는 점점 감소를 하기 때문에 이 빅뱅 우주로도 한 점에서 터졌다라는 기 때문에 온도는 항상 감소한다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크기는 팽창한다는 건 우주의 크기가 커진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우주의 크기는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질량. 이 별은 질량은 도대체 무엇을 이 팽창한다는 것. 이 팽창한다는 것은 우리가 수류탄에 의해서 이렇게 팽창하는 것처럼 이게 그대로 크기만 커지지 이 것들이, 이 애들이 일정합니다. 그래서 요 별 3개라고 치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3개예요. 그래서 이 질량이 일정하다라는 것도 의미를 합니다. 실제로. 그리고 밀도는 감소한다. 우리 왜 밀도가 감소하는지 공식을 한번 살펴봐야 돼요. 밀도는 실제로는 조밀조밀한 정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알고 있는 이 식을 보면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란 값인데 부피는 증가하는데 질량은 일정해요. 이렇게 되면 밀도는 당연히 감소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빅뱅 우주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아마 표를 채우게 넣게끔 선생님이 되어 있을 텐데요. 그것처럼 여러분은 표를 채워 넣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정상 우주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정상 우주론은 우주가 팽창하는 동안 이 빈 공간 안에 이제 우주가 별 같은 은하들이 생성이 되어서 우주는 항상 같은 모습을 유지한다는 이론. 그래서 선생님, 여기 네모에서 이렇게 네모 가면데 별 같은 친구 은하라는 애가 새로 생겨났다면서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같은 모습이에요? 라고 많은 학생들이 물어봤는데 실제로 우주는 항상 같은 모습이라는 건 2배 증가했을 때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별에서 여기 세 개가 있고 빅뱅 우주론 같은 경우 여기가 세 개가 있으면 이 방면을 봤을 때는 이 공간들이 비어 보일 거 아니에요. 비어 보이면서 정말 우리가 사람의 작은 부분을 본다고 치면 이 부분을 치면 이 부분이 비어져 있는 거. 그러니까 과거와 다른 모습이 보이는데 얘는 빈 공간이 채서 이 작은 부분을 봤을 때 똑같은 모습이 보인다라고 해서 여기에서 항상 같은 모습을 유지한다는 게 이렇게 우리가 어느 쪽을 봤을 때도 다 같은 모습을 유지한다는 뜻이라는 거. 여기에서 애들이 많이 헷갈려 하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혼돈이 되지 않도록 여러 선생님이 설명을 한번 해주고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빈 공간에 물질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온도가 식지 않고요. 온도가 일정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뭐 새로운 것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서 이렇게 됩니다. 자, 크기는 팽창한다기 때문에 크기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질량은 당연히 증가했어요. 선생님이 아까 설명했듯이 이 빈 공간에 이런 물질들이 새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질량이 증가하다. 왜? 빈 공간에 물질이 만들어졌다라는 걸 알고 있고요. 밀도는 일정해요. 다시 밀도가 왜 일정한지도 살펴볼게요. 선생님이 잘못 눌러서 넘어갔습니다. 자, 부피는 증가를 하고 있고요. 부피라는 걸 크기인 거예요. 부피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부피의 값을 구하려면 뭐 요렇게 요렇게 뭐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구했을 거예요. 부피라는 값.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는 부피다라는 거는 했는데 우주의 부피 결국에는 우주의 크기랑 같은 말이기 때문에 부피는 증가하고요. 질량도 아까도 증가하기 때문에 둘 다 증가한다는 거는 이 밀도라 자체가 일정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빅뱅 우주론에서 여러 가지의 증거들이 관측에 따름에 따라 빅뱅 우주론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빅뱅 우주론은 두 가지가 있고요. 빅뱅 우주론은 우주 배경 복사라는 증거와 우주에 존재하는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에 의해서 빅뱅 우주론이 확립이 되어 있어요. 모든 과학이론에서는 증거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빅뱅으로는 펑 터진 이후에는 기본 입자라는 애들이 만들어지고 점점 팽창하면서 온도가 낮아지면서 무거운 입자가 생성되었다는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이제 어려운 것들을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원자, 우리가 작은 쿼크들로부터 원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대략적으로 살펴보시면 기본 입자가 처음에 기본이 되는 입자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양성자와 중성자, 그 다음에 원자핵, 그 다음에 원자의 생성이에요. 그때 기본 입자라는 거는 빅뱅 직후에 만들어져 있고요. 원자핵이라는 것들이 만들어졌을 때 빅뱅 후 약 3분 후고요. 원자는 38만 년이라는 요 숫자들도 또 기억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빅뱅 이후 매우 매우 온도가 당연히 어땠을까요? 매우 초고온 상태에서 펑 하고 터졌어요. 초고온에서 온도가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면 그래도 온도가 높을 거예요. 그래서 고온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고온 상태인데도 온도가 점점 낮아졌다, 식는다. 그래서 이때 전자와 같은 쿼크와 전자는 전부 다 기본 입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애들이 실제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온도가 더 낮아지면서 이 쿼크들이 결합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 세 개의 쿼크들이 결합을 하게 됩니다. 세 개의 쿼크들이 결합하여 양성자와 중성자가 실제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 비는 요거는 조금 이따 왜 이 비율인지를 배울 텐데요. 일단 여러분이 알고 있기는 1대1에서 약 7대1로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1대1에서 7대1로 변화되는지의 과정도 선생님이 뒤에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수소 원자핵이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데, 아까 <clears throat> 양성자와 중성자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 수소 원자핵은 양성자의 그 자체가 바로 수소 원자핵이고요. 그래서 얘는 양성자라는 값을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양성자 그 자체. <clears throat> 헬륨 원자핵은 양성자 2개와 중성자 2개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얘는 우주의 온도가 약 15켈빈으로 낮아질 때 양성자 2개와 중성자 2개가 결합하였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빅뱅 후 약 3분이 되었을 때 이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졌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우주가 온도가 또 얼마 정도 더 낮아졌을 때, 왜냐하면 3000켈빈으로 낮아졌을 때 원자핵과 전자, 돌아다니는 원자핵과 전자가 되면서 이제 수소 원자, 헬륨 원자가 만들어지면서 우주 배경 복사가 만들어졌는데, 그럼 여기서 말하는 우주 배경 복사가 뭔지, 왜 갑자기 튀어나왔는지도 배워야 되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수소 원자가 뭔지, 헬륨 원자가 뭔지 선생님이 설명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소 원자는 아까 선생님이 설명을 했다시피 여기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수소기 때문에 당연히 수소 원자핵과 전자가 되어 있겠죠. 자, 수소 원자핵과 전자가 결합되어 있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를 하냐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수소 원자가 생성이 돼요. 그래서 전기적으로 중성이다라는 거는 우리 보통 양성자는 양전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양전하를 가진다는 것을 우리가 플러스 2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이 플러스 양전하를 가진다고 이 전자라는 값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의 전하량을 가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합했을 때 전하량이 얼마냐면 우리가 얘는 0입니다. 그래서 0이라는 거는 전기적으로 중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헬륨 원자핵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는데 양성자와 중성자의 값이 얼마 정도로 가지는지 한번 이것도 살짝 선생님이 설명을 해 주도록 할게요. 양성자는 우리 플러스 2만큼의 우리 양성자는 전하량은 양전하를 가지고 있고 중성자는 말 그대로 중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얘는 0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어차피 뒤에 왜 이렇게 되는지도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2, 원자 번호 2개니까 전자도 2개를 가지고 있어요. 얘를 다 더하면 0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전기적으로 중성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우주 배경 복사라는 것을 뭐냐면 뭔가 에너지를 발생을 했다. 펑 터지고 나서 이 빛이란 친구도 마찬가지로 펑 터질 때 같이 빛이 이 원자 핵들과 전자 이렇게 돌아다닐 때 쿼크 만들어질 때 같이 나옵니다. 근데 이때는 빛이 직진을 하지 못하였어요. 왜 직진을 못하려면 여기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시다시피 직진을 하려고 그러면 이 수많은 원자핵과 전자들을 있기 때문에 앞으로 못 나간 거예요. 그래서 뭔가 여러분 생각해보면 못 본다는 거는 빛이 직진하지 못하였다는 거는 아예 못 본다는 거예요. 못 본다는 거는 이때 우주는 불투명한 우주였다는 거죠. 네, 원자가 생성되면서 이 전자라는 친구를 점자 이렇게 합쳐지면서 이제 갈 수 있는 틈이 생긴 거죠. 이 틈 때문에 빛이 보이는데 이 빛이 바로 우주 배경 복사라고 하고요. 바로 이게 이때 투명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했어요. 그래서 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주의 초기 원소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했고요. 그러면 도대체 어떤 기본 입자가 뭔지, 양성자, 중성자, 원자, 핵, 원자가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입자라는 것은 말 그대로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도록 가장 작은 단위고 기본 단위를 우리가 기본 입자라고 부르고 있고요. 종류는 위, 아래, 전자가 통합과학 시간 배우고, 뭐 요 참, 스트레인지, 뭐 요런 애들은 중성미자, 요런 애들은 여러분들이 몰라도 되고, 위, 아래 전자라는 애들이 있다. 위쿼크, 아래 쿼크, 전자. 선생님이 여기서 설명해주면 <clears throat> 전자는 전하량이 마이너스 2고요. 위쿼크는 플러스 3분의 2의 이만큼의 전하량으로 측정이 되고, 아래는 마이너스 3분의 1, 2의 전하량이 측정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하량은 전하량에 대해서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여기를 기억해두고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을 임하셔야 됩니다. 자, 양성자와 중성자는 모두 세 개의 쿼크로 이루어져 있어요. 같은 거 두 개, 다른 거 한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위 쿼크는 두 개, 아래 쿼크는 한 개로 변화되어 있는데, 그럼 위 쿼크의 전하량이 플러스 3분의 2, 2고요. 아래 쿼크 전하량이 마이너스 3분의 1, 2예요. 그럼 이것도 계산을 해줄 수 있겠죠. 계산해주면 플러스 2라는 값이 나옵니다. 플러스 2라는 거는 양 전하를 띈다. 이게 플러스가 양이죠. 얘는 전하량이죠. 그래서 양 전하를 띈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위 쿼크 한 개와 아래 쿼크 두 개가 결합한다라는 것도 해볼게요. 위 쿼크 두 개는 플러스 3분의 2, 2고요. 아래 쿼크 두 개 마이너스 3분의 1, 2에 곱하기 2 해서 이걸 계산해주면 0이에요. 그래서 중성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을 띠고 있다라는 것도 볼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원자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를 이루어지는 입자예요. 근데 예외적인 친구가 있어요. 바로 수소 원자핵 같은 경우에는 양성자 그 자체예요. 그래서 아까 양성자는 양전하를 띠고 있고요. 중성자는 말 그대로 중성이에요. 그래서 양 더하기 중은 무조건 양전하를 띠고 있다는 게 원자핵의 특징입니다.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는 입자. 전자는 마이너스의 전하량을 띠고 있고 원자핵은 플러스의 전하량을 띠고 있어요. 둘이 더하면 중성이겠죠. 그래서 이런 원자를 보통 시중의 문제집에서는 중성원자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기적으로 중성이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선생님이 수업을 했고요. 이제는 빅뱅 우주론의 증거에 대해서 두 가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고 이제 뒤에 있는 스펙트럼 부분에 대한 설명과 또 문제풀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